안녕하세요 여러분, 2탄으로 돌아온 잔혹동화 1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우리 집 열쇠를 찾으러 갈 차례인데 뭘 너무 분명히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요. 어디 간 거지? 어? 저기 거인한테 올라가는 길이 있어. 가보자. 조심해서 가야 돼. 당신의 주머니를 항상 살펴봐 주세요. 여기 있구나. 주머니가 없는데. 연필? 여기가 그놈 사는 곳인가? 그놈 어딨어? 이 옥상에 있는 마을 사람들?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온 거지? 우리가 마을에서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 혼자 좋은 곳 가서 잘 먹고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거야? 우리 친구잖아. 나 노래하는 하프 줘. 우리 아들이 아픈데 명하게 한 번만 좀 줘. 좀. 나는 그런 걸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잖아. 그치? 내 친구들 욕하다니 못 참아. 절대 못 참아. 강원서는 마을 주민들을 놓고 기분. 마을 주민들 나쁜 사람. 용암을 못 보겠어요. 쟤 이놈 왜 여기 있어? 꺼져봐.
아, 고맙다. 때문에 이 철거를 치기만 했어. 일단 넌 죽어봐. 거인의 집 열쇠. 용암에 영화 붙고 거인 주머니 속 열쇠를 찾아 집으로 돌아오세요. 아, 여기 하는 거구나. 아, 방심했는데. 거인의 집으로 가죠. 내가 마을 사람을 해치고 잔혹동화 시리즈 반응이 좋다면 2편도 나옵니다. 강물을 타고 올라온 마을 사람들은 펄펄 끓는 감옥 속에서 영원히 나가지 못했고 거인이 불쌍하게 살려준 어린 아이들은 강물을 타고 내려가 마을에 남아있던 어른들께 겪은 일을 전했고 위험하다고 느낀 어른들은 소나무를 뿌리채 잘라버려 거인 영혼을 모두 잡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엔딩을 보러 가죠. 떨어지네? 아, 정신 차려. 안녕하세요. 연띵님이네. 안녕하세요. 정 멤버입니다. 유튜브로 BJ들이 하는 마크 영상을 보다 빠졌는데 어쩌다 보니 여기 들어와서 노동만 하고 있네요. 저 혼자 남자 멤버지만 다들 형 같아서 편하게 노동질 했어요. 처음 낸 의견 제깔콩나무 바로 제 의견으로 만드니 기분 좋고 제 탈출맵은 클래스가 그런 것 같네요. 네, 충분히 재밌었습니다. 탈출맵 플레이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더 자주 만들어 오고 싶지만 창작의 고통이 어마무시. 그래도 자주 와주세요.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호로리.
자, 점프 멤버. 안녕하세요. 이번 새로 들어온 점프 멤버입니다. 아직 미흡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새로 들어온 만큼 열심히 해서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게 해드릴게요. 많은 리뷰와 응원 부탁드리고 다음엔 이쁜 닉네임으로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도덕님이. 안녕하세요, 도덕입니다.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쓸 곳이 없네요. 저희가 댓글 리뷰가 정말 없어요. 많이 해주시면 정말 일단 정말 사랑합니다. PS 스토리 담당자 1탄 재밌었으면 2탄도 준비 중. 도비님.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후기는 쓸 때마다 떨리네요. 도리도리 네 번째 탈출맵 어떠셨나요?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댓글에 응원의 한마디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비는 사랑입니다. 자, 안니. 이번 맵은 팀원들의 의견 들어서 만들었는데 만들었더니 더 재밌고 같이 도와준 저도 재밌게 맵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렇구나. 네, 이렇게 해서 그거 뭐지? 프로리님이 만들어주신, 고래도리 플러스 0.5 팀이 만들어주신 그거 뭐지? 잔혹동화 그 편견 뭐라 뭐라 하는 걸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탄이 나오면 2탄으로 돌아올 예정인가요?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와.